안녕하세요. 준호 한판TV입니다.
준현이의 오늘도 이렇게 저희 한판TV를 사랑하시고 이용해주시는 전국의 전세계 구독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리면서 추천, 구독, 질차, 알림 3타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저희 한판TV가 이번에 구독자 3만 넘기면서 지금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이번 이벤트 3만 이벤트 상품은 야와라 최고급 도복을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선생님 두 분입니다. 두 분. 사이즈까지 맞춰서 두 분입니다. 선생님 정신 좀 차리세요.
야와라 최고급 도복 두 벌을 추첨을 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예, 사이즈까지 맞춰서 드리니까 선생님.
아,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 샘플을 안 들고 나온 이유는 이 여러분들 추첨을 통해서 뽑히신 분의 사이즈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사이즈로 보내드리는 맞춤 제작 야와라 최고급 한정판 도복 두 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어요. 참고로 뭐 조준현 선생의 무천도사 주황색 도복이라든지 튤립 레드라든지 그런 색깔을 원하신다면 조준현이가 직접 염색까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는 3만 대이벤트! 이벤트 응모 방법은 인스타에서 한판TV를 검색한 후 인스타 한판TV의 가장 마음에 드는 기술을 reposting 해서 여러분들이 한판TV를 보면서 느꼈던 뭐 느낀 점이라든지 영감이라든지 아니면 병맛이라든지 그 어떤 의견도 괜찮으니 가장 따뜻하거나 가장 재밌거나 가장 신박하거나 한 reposting을 뽑아서 두 분에게 야와라 최고급 도복을 물론 염색까지 원하시면 염색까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Welcome to 한판TV! 자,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도복을 받으신 두 분께서는 샵 야와라, 샵 한판TV, 샵 준현이 핸드메이드 컬러를 해시태그 해서 본인이 도복을 받고 입고 인증샷까지 올려주셔야 완성이고, 만약에 reposting을 통해서 이벤트 응모만 하시고 응모에서 당첨되셔서 도복만 받으신 분 중에서 이 인증샷 이벤트까지 완료하지 못하는 분은
강제 수거 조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제 수거 조치, 이 추노의 조준현이가 여러분들을 추노하러 갈 겁니다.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음탈은 다시 부르면 안 돼요?
여기까지 구독자 3만 이벤트
진짜 이기적이네, 이 친구.
추노의 조준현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목 상태가 정상이 아니네.
많은 신청 부탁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판TV 3만 이벤트 개회를 선언합니다!